사실 이 해석을 위한 문법을 다루는 강사님이 많이 없어. 보통 사람들은 문법 자체를 일단 별로 안 좋아해, 처음에. 문법 들었을 때 일단 거부감이 느껴진단 말이야.
그치. 맞아. 이백구십?
한번 팔백 점은 목표로 하자.
독일에 죽고 독일에 살겠습니다.
토익 공부는 해본 적 있다?
아니, 한 번도 없어.
처음이다.
어,
알씨는 네가 에너지를 여기서 쌓아놔야 여기서 네가 점수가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커져. 자, 우리가 오늘부터 해석을 위한 문법이라는 걸 할 거야.
음, 그치.
내가 저번 시간에 토익 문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혹시 기억나? 해석을 위한 문법 우리가 할 게 첫 번째고 알씨에서 파트 파이브라고 있어.
어,
근데 거기에 문법 문제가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런 걸 맞추기 위한 어, 문법.
아, 문법.
근데 이 첫 번째 문법은 너가 토익 기본서를 풀면 다 해결이 돼.
아, 그, 어, 오케이.
우리가 이거를 해석을 위한 문법을 끝내고 나서 기본서를 시작할 건데 그거를 풀면 너가 잘 대비가 될 거야.
음, 음,
얘는 걱정을 안 하면 되는데 사실 이 해석을 위한 문법을 다루는 강사님이 많이 없어. 보통 사람들은 문법 자체를 일단 별로 안 좋아해, 처음에. 문법 들었을 때 일단 거부감이 느껴진단 말이야.
그치. 맞아.
근데 이제 이런 문제를 맞추기 위한 문법 자체는 뭔가 마케팅하기도 좋고 이런 건 십 초 문제다 이런 걸 많이 한단 말이야.
아,
마케팅하기도 좋고 수익성이 좋아서 대부분의 강사님들이 이거를 많이 촬영을 해. 근데 이런 강의도 있긴 하단 말이야, 유튜브에.
음,
근데 보통 전반적인 문법을 다루지 토익을 위한 해석을 위한 문법은 없어.
음,
예를 들면 가정법은 토익에서 거의 안 나온단 말이야. 근데 너가 유튜브에서 문법 강의를 들으면 그런 것까지 듣게 돼.
그치.
시간 낭비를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이 부분을 직접 다룰게. 음, 우리 앞으로 이걸 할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해석을 위한 문법의 목표를 좀 봐야 되는데 목표가 있어. 우리는 이런 문장이 나와, 토익에.
어, 오케이.
되게 길잖아? 한 문장인데 이 문장을 봤을 때 우리는 이 구조를 한눈에 파악을 할 수가 있어야 돼.
어, 어허,
그거를 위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토익에 아무리 단어를 많이 알아도 해석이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야.
어,
이런 문장이 나왔을 때 넌 이걸 보자마자 구조가 이렇게 딱 보여야 돼. 수식어를 묶을 수가 있어야 돼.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음, 이상. 음, 내용은 무슨 말인지 알긴 하겠.
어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내용을 대략적으로 파악하는 것보다 토익은 명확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어,
비즈니스 서류니까 계약서 꼼꼼히 봐야 돼.
어,
그래서 명확성을 중요시 여겨. 그래서 우리는 이런 수식어를 걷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한 거야.
음, 오케이.
이렇게 보면 주어, 동사, 주격 보어인 거 딱 보이지? 이런 구조가 한눈에 보이게끔 내가 만들어줄게.
저 가로 있는 게 필요가 없는 것들이야?
어, 걔네들 빼고 보면 문장 구조가 되게 쉽단 말이야. 다 빼볼게. 되게 쉽단 말이야. 걔는 부사니까 그냥 지울게. 이 구조야. 근데 너가 훈련을 많이 하면 이게 바로 보여.
어,
이런 문장이야.
음,
자, 됐지?
음.
이 해석을 위한 문법 일정을 좀 보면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할 거냐면 칠 일 안에 끝내볼 거야.
이거를?
어, 가능해.
가능해?
<laughs> 그러니까 이론적인 건 칠 일 동안 끝낼 거야.
Oh my god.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만날 거니까 충분히 끝낼 수 있거든.
어, 오케이.
근데 끝내면 여기서 끝이 아닌 게 내가 이론적인 걸 끝내줄 건데 너는 이제 실제 토익 지문을 보면서
음. 이제 실전으로 가야겠네. 어,
분석하면서 적용을 할 거야.
어,
어. 영단기 신토익 알씨 스타트라는 기본서가 있어.
어.
이거를 통해서 개념을 잡으면서 문제 유형도 잡으면서 동시에 문법도 적용해보는 걸 할 거야.
음, 음,
그 다음에 알씨 실전 문제풀이 연습을 할 거야.
음,
이렇게 하면 너가 알씨가 다 잡힐 거야.
음.
물론 이거 하면서 단어는 꾸준히 해야겠지. 내가 예측하는 너 알씨 점수는 삼백팔십 점 될 것 같아.
이 정도만 했을 때?
어, 알씨 했을 때.
음,
보통 알씨 삼백팔십 점인 사람은 엘씨는 보통 한 사백이십, 사백삼십 되거든.
음.
이렇게 하면 너가 팔백이 잡혀.
어, 그, 그렇지.
어, 이렇게 나는 생각을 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음, 음.
됐지?
오케이.
궁금한 거 있어?
칠 일 동안 저 위에 분석하고 나머지 일정은 다 이제 실전 풀이한다는 얘기지.
어, 그치. 근데 실전 풀이 하면서 근데 너가 이거를 보면 분명히 해석이 안 되는 지문들이 있어.
아, 어, 어,
문장들이 되게 이상하게 생긴 것들이 있어. 이건 왜 이따구로 생겼을까? 이렇게 된 애들이 있단 말이야.
어,
그런 걸 나한테 물어보잖아. 그럼 분명히 우리가 배웠던 내용 중에 있어. 근데 너는 아직 그거를 정확히 습득을 못한 거야.
어,
그러니까 그렇게 너가 무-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내가 답변을 해주면서 너는 좀 더 명확하게 쌓는 거지.
음, 음,
그 과정이 좀 걸려.
음,
생각보다.
음,
이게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할 수 있는 눈을 가지려면 시간이 좀 걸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토익 문장은 다 해석을 할 수가 있어. 웬만한 문장들.
음,
보통 구백오십 점 이상인 사람들을 보면 토익 일 회를 보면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한 두세 문장 정도밖에 없어. 나머지는 다 해석이 된단 말이야.
어, 음,
그렇게 되면 구백 점이 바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해석이 다 된다.
음,
이제 여기서부터 너가 유형에 익숙해지고 토익 분위기에 익숙해지고 집중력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그런 과정이 여기서 거칠 거야. 이 과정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 여기까지가 좀 오래 걸려.
음, 그러겠네.
얘는 사실 중요하지가 않아. 알씨는 문제풀이 별로 안 중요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좋아요. 네.
힘냅시다.